자리에 앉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단법인 박약회 대구지회 2022년 총회 및 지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박약회 총무부회장 최인돈입니다. 원만한 행사 진행을 위하여 휴대폰을 진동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구시장님을 대신하여 황강석 대구광역시 문화예술정책과 생활문화팀장 참석하셨습니다. 이인선 수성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님, 유규하 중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재턱 대구향교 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수목 성균관 유도회 대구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영탁 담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상희 춘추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인진 경상북도 문화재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인환 대구시 시의원 당선인 참석하셨습니다. 권경숙 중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동근 폐계학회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상준 한국보일러공업협회 조합 중소기업중앙회 윤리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용택 대구 경북 콘크리트 조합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출 대구종합유통단지 관리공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규상 대구종합유통단지 산업용재단 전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병일 제대구 경북 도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본회 이수화 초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돈식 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유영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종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석진 대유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린 소개는 여기서 끝하겠습니다. 다음 회원 상호 간의 상업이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통로를 기준으로 마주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 바로 국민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성북 선열 및 유명을 달리하신 회원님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문묘 향배가 있겠습니다. 모두 대성전 쪽으로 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대, 흥, 대, 흥, 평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박약회 강령을 장광덕 청장년 위원장이 낭독하겠습니다.
박약회 강령. 박약회는 선현을 배우고 그 학행을 계승 발전시키고 도덕적으로 반듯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모인 단체이다. 박학어문 약치 이래를 근본으로 다음같이 실천할 것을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인의 예지를 부단히 수양하여 욕심이 본성을 가리지 않도록 힘써야 한다. 하나, 우리는 효를 백행의 근본으로 삼으며 스스로 효를 실천하고 자손에게 이를 가르쳐야 한다. 하나, 우리는 현실 세계를 뜻있고 가치 있는 것으로 보고 나 스스로의 생활을 정성스럽게 하며 조상의 전통을 계승 발전시켜 자손에게 전승한다. 하나, 우리는 도덕적인 사회를 건설하는 데 노력하고 봉사한다.
다음은 박도규 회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박도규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미천한 제가 4년 동안 박약회를 이끌어 오는 동안 도와주신 대구시장님, 그리고 강은희 교육감님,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이인선 국회의원님, 유규하 중구청장님, 의인 4단체 우종익 정교님, 또 정재특 대구향교 재단 이사장님, 이승옥 성균관 유도회 대구 본부장님, 박영탁 감수회장님, 최상희 준추회장님, 그리고 윤석준 대구 유도회장님, 오늘 오신 우리 태극 회장님하고 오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배를 위해서 초대 회장님으로부터 각 고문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세계를 휩쓴 외질 코로나로 인해서 2년 반 동안은 온 나라가 발전이 중지되고 또 모임이 되지 않아서 서로 소통에 큰 고통을 느껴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우리의 삶이 희망차고 행복해지리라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슬기롭게 잘 해결해 나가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저를 도와주신 유시호 자문위원장님, 이한방 청년회장님과 청장년 회원 여러분, 또 그리고 고문님, 회장단 임원 이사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유학과 현대를 편집해 오신 학술부회장인 우봉록 교수님과 편집위원들, 또 옥고를 잘 내어주셔서 좋은 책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영광스럽게 임하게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특히 서예시를 운영해 오시면서 소음 권오경 선생님 내내 건강하시고 100세까지 저희들한테 가르침을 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 문경희 사무장 어디 계세요? 우리 문경희 사무장 항상 웃으면서 사무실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이 자리에서 한번 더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성박약회 가산문학회 회원님들, 언제나 그 낭독이 낭랑하게 이루어져서 우리 박약회가 더 이쁜 박약회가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정익 정교님, 좀 오늘 제가 성경 부관장도 오시고 해서 근데 볼일 보고 이제 오셨습니다. 한번 잠깐 더 일어나주세요. <laughs> 제가 늦게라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늦게 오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취임하시는 조동희 회장님은 초대 2대 박약회 청년회장직을 맡아서 잘 이끌어와 주셨고, 사회적으로도 중소기업 소상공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또 제 경북 대구 향후의 연합회장님을 맡으셔서 그 리더십과 봉사정신이 투철한 분이라서 본회의 발전에 중흥의 역할을 충분히 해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에 우리 박약회는 좀 더 젊은 임원 조직을 통해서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비기빈 그리고 역대 회장님 그리고 유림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박약회 지회장 취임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강은희 대구광역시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